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전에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한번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인사합시다. 염려를 두고 가는지 보겠습니다. 기쁨은 얼마나 가져가는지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문제없이 살아간다라는 것, 어찌 보면 우리 모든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정말 소망이자 어찌 보면 그것이 행복이죠. 자녀 걱정 없이, 그 다음에 물질의 염려 없이, 그리고 건강 그런 질병에 대한 염려 없이 그렇게 사랑하는 가족들과 그리고 내가 섬기는 이 청복교회 공동체에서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정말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찬양하며 경배하며 매일 모이기를 힘쓰며 다락방이 200호점까지 부흥하는 정말 그날까지 염려가 없으면 좋겠는데, 다락방 200호점을 생각하니 벌써 근심 걱정이 들어옵니다. 예. 오늘 본문을 말씀을 잠시 우리가 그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면, 본문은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자신이 세운 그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입니다. 정말 이 빌립보 교회가 서기까지는 사도 바울에게는 엄청난 고난과 핍박이 있었고, 그리고 또 주님의 특별한 기적이 있었습니다. 먼저 그 배경을 보면 바울은 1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2차 전도여행 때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와 함께 1차 전도여행을 세운 교회들을 둘러보려고 하였는데, 성령님께서 그 길을 막으시고 마게도냐인의 그 환상을 보고, 아, 성령님께서 나를 저 마게도냐로 인도하시는구나 깨닫고서 빌립보로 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도착해서 자주색 옷감 장수인 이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점치는 귀신 여종 들린 여종에게서 그 귀신을 쫓아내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고발당하여서 매를 실컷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런데 그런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기도와 찬송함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경배하였더니 정말 큰 놀라운 기적, 큰 지진이 일어나서 모든 옥의 문이 열리고 죄수들의 손과 발에 묶인 그런 수갑들이 풀어졌죠. 그래서 간수가 그것을 보고 자결하려 하자 이 바울이 멈추라고 하죠. 그러면서 그 간수와 그 가족들을 어떻습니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그렇게 이 루디아의 집에서 모이기 시작한 것이 유럽에 세워진 첫 교회, 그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에게는 얼마나 큰 애정 어린 정말 자식과 같은 그런 교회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빌립보 교회가 외부로부터는 핍박을 받고 있고, 그리고 내부로부터는 이 교회가 분열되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죠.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정말 환난과 핍박 중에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너희들에게 오는 그 고난에 굴복하지 말고 핍박에 너희들의 믿음을 잃지 말고 정말 위로와 권면을 하면서 오늘 성도들에게 이렇게 6절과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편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그렇게 빌립보 교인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에 5가지 필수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무엇입니까? 성도님들 나름대로의 그 조건들을 생각해 보시겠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배와 기도, 그리고 봉사와 전도, 교제입니다. 이 중에 하나만 우리가 소홀히 하고 게을리해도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너무나 힘이 들지만, 특히 이 기도는 우리가 정말 원동력이 되는 영적인 힘을 갖게 하는 거죠. 그래서 기도가 끊어지고 기도가 멈추게 되면 우리가 호흡이 멈추면 죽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차 시들고 메마르고 죽어가는 것이죠. 즉 죽어간다는 것은 하나님과 단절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에는 놀라운 힘과 능력, 정말 놀라운 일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역사를 움직이는 열쇠이기 때문에 이 기도만큼 우리 성도들에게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이처럼 성도가 신앙을 유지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기도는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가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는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 그 기도의 능력으로 우리 삶의 모든 염려가, 모든 문제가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는 기도의 능력, 그 첫 번째는 문제가 해결되는 기도의 능력입니다. 바로 한나와 여호사밧의 기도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나의 기도입니다. 사무엘서 1장 말씀을 보면 이 한나가 브닌나라는 여인과 함께 이 엘가나라는 남편과 살고 있었죠. 그런데 한나는 안타깝게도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 브닌나라는 여자는 자녀가 어땠겠습니까? 많았습니다. 많아. 하나 둘도 아니고 많았어요. 그런데 남편의 사랑은 누가 독차지했습니까?
그 자녀들을 많이 낳은 브닌나가 아니라 한나였습니다. 그러니 이 당시에 자녀를 많이 낳으면 사랑받게 되는 그 여인처럼 브닌나가 남편에게 사랑받을 줄 알았는데 그 사랑을 한나가 독차지하니까 얼마나 괘씸하겠어요. 그러니까 여자들의 한은 온혈의 서리가 내린다고 정말 한나를 괴롭히기 바빴죠. 그래서 그 괴롭힘에 못 이긴 한나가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간절히 기도하죠. 사무엘상 1장 10절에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얼마나 애절하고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이 엘리 제사장의 눈에 어떻게 보였습니까? 술 취한 여인처럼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간절하고 통곡하였으면. 그런데 이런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사사이며 바로 선지자인 사무엘을 임신케 하였습니다. 또 다섯 자녀를 더 낳게 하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한나의 기도는 자녀를 낳지 못하는, 자녀가 없는 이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는 기도였습니다. 사무엘상 2장 1절 말씀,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전에는 염려였던, 근심 걱정이었던 이 자녀 문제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염려가 기쁨으로 바꾸는 기도의 능력을 응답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도님들, 살아가면서 정말 해결되지 않는 문제, 정말 이 한나와 같은 정말 해결받고 싶은 문제가 우리 성도님들 각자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염려하지 말고 누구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까? 통장 앞으로? 누구 앞으로요? 은행 앞으로? 담임 목사님 앞으로? 그렇죠. 답이죠. 담임 목사님 앞으로 나가 기도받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처럼 우리는 문제가 해결되는 이 기도의 능력이 한나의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그 염려가 기쁨으로 바뀌는 기도의 능력을 맛보는 우리 청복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사밧의 기도입니다. 문제가 해결된 기도의 능력. 역대하 20장 말씀을 보면 이때 유대의 왕 3대 왕이 여호사밧 왕이었는데 이 당시 모압과 암몬과 세일산 사람들이 연합군을 조성하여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수가 도저히 유다의 군사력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군사력이었던 것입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점차 각국의 이 전쟁의 어찌 보면 수치도, 전투력 이 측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 가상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까 조금 그 측정한 시스템마다 다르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top 5 안에 들어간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아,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군사력이 많이 뒤처진 나라들 있겠죠. 제가 뭐 딱히 말할 수는 없지만 군사력이 많이 약한 그 나라를 만약 군사력 1, 2위, 3위라고 말할 수 있는 미국, 중국, 러시아가 쳐들어간다면 감당해지겠습니까? 감당할 수 없죠. 이처럼 유다를 침공한 이 연합군의 군사력이 이렇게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럴 때 여호사밧은 이 소식을 듣고 곧장 어디로 달려갔냐? 하나님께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을 모아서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역대하 20장 4절 말씀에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십니다. 역대하 20장 15절 말씀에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아멘. 그리고 그 이튿날 적진에 가보니 이미 하나님께서 적과 적끼리 싸우게 하여서 그 많은 적을 전멸시키고 유다 군사는 거기서 그들이 가져온 재물과 의복과 보물만 거두어 들인데도 3일이 걸렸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여호사밧 왕은 온 국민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였을 때 이렇게 문제도 해결받고 더불어 엄청난 축복도 받은 사실입니다. 여러분, 전쟁, 물론 우리에게 수많은 문제들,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지만 작은 문제들은 우리가 해결하려 하는 그런 습성, 그런 본능이 있죠. 그런데 내가 좀 가진 것이 있고 내가 좀 힘이 있고 내가 의지할 만한 것이 있으면 큰 문제가 다가와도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누구에게 나아갑니까? 내가 의지할 만하고 내가 가진 그 능력을 의지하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큰 문제, 그 큰 전쟁 누구에게 속하였다 말합니까? 하나님께 속하였다 말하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해결할 것 같은 그 큰 문제, 작은 문제라도 그것이 더 큰 염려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리 우리에게 보잘것없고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그 문제일 것 같더라도 그 문제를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고 더욱더 큰 축복을 받으시는 우리 청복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는 기도의 능력 두 번째는 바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도의 능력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많은 성도들 가운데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분께 해결받기보다 먼저 우리는 어떻습니까? 인간적인 방법과 세상의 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죠. 그러다가 우리가 도저히 안 되면 더 이상 의지할 곳이 없고 내가 손 빌릴 곳, 내가 정말 의지할 만한 그 어떤 것도 없으면 그제서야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가끔 하나님의 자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어때요? 가끔 좀 어리석은, 어찌 보면 좀 철부지 같은 이런 어리석음을 범하곤 합니다. 이 남유다의 아사왕 역시 그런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아사왕은 이 심한 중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며 찾는 것이 아니라 의원을 찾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역대하 16장 12절 13절 말씀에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이런 경험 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 그리고 굳이 이런 것까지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아도, 하나님께 맡기지 않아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해결할 수 있었던 어떤 문제가 분명히 눈덩이처럼 커져서 나에게 다가왔던 그 문제들 있지 않으십니까? 없으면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청복교회 성도님들은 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심을 믿습니다. 아멘. 반면에 이 아사왕과 다르게 히스기야 왕, 너무나 잘 알죠? 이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곧 죽음을 앞두고 누구 앞에 나아갔습니까?
허준을 찾아갔습니까? 아니면 유명한 의사를 찾아갔습니까? 아니죠. 이사야 38장 2절과 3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런 히스기야의 왕을 보시고 마음을 돌이키셨죠. 그래서 왕궁을 떠나서 돌아오는 이사야에게 다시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38장 5절 6절 말씀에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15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냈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고 응답하셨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마땅히 죽어야 하는 몸이었지만 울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 다시 잃었던 건강을 찾았고 수명을 15년 더 연장했으며 그리고 더불어 부와 그의 명성이 그 주위 온 나라에 퍼지게 됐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역사입니까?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먼저 의지해야 함을 믿습니다. 그분의 도우심을 우리는 먼저 나아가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간절히 구하지 않으십니까? 왜 우리 성도님들 안타깝지만 통장 앞으로, 은행 앞으로, 친척 앞으로, 왜 그렇게 세상 앞으로 나아가십니까? 이것은 비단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저 역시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이 말씀, 약속의 말씀, 정말 진리의 말씀인 것을 알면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고 안타깝지만 저와 여러분 그 누구도 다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과 세상 앞으로 나아간다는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깨우치는 그 진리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라파, 우리를 치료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는 사람은 문제를 놓고 기도 대신 염려하기 바쁩니다. 문제가 염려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염려하는 대신 기도합니다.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는 비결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모든 일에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죽고 사는 정말 큰 전쟁 같은 큰 문제만 기도하지 말고 작은 일들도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기에서 다만은 많은 한글 성경들이 오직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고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러니까 염려를 바꾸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오직 기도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다른 방법을 우리가 찾아서 해결하려다가 그 문제가 더 큰 염려로 다가오지 말고 다가오기 전에 우리는 먼저 기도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염려를 해결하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는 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염려가 찾아올 때 하나님께 절대적인 믿음과 신뢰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이 염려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과 32절 말씀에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아멘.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다 누가 구하는 것들이라고 우리에게 교훈합니까? 다 이방인들. 세상 사람들이 구하려고 하는, 이 세상 사람들이 이 땅에서 영원할 것만 같은 그 명예와 인기와 권력과 힘과 부, 물질, 이런 영원한 것들을 소유하려고 이 땅 가운데 썩어 없어지는, 언젠간 잠시 왔다 사라지는 이런 것들을 소유하고자 하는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도 구하려고 하니까 우리 안에 근심과 걱정, 염려가 찾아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필요한 것을 내가 다 안다. 그러니 너희들은 이방인들처럼 제발 그런 것들, 썩어 없어지는 것들을 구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청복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처럼 정말 썩어 없어지는 그 어리석은 것을 쫓아 살아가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달려나가시는 신앙의 경주를 정말 피땀 흘려 경주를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지 않겠느냐. 아멘. 우리 결혼하신 부모님들 다 어린 자녀들 컸지만 다 자녀들 있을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 키워보면 자녀들 염려하는 거 봤습니까? 거의 염려가 없죠. 왜 그렇습니까? 부모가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준다는 것을 경험해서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들, 조금 더 큰 자녀들도 염려, 근심, 걱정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가 해결해 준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린 자녀들이 철이 없다, 아직 몰라서 그렇게 행동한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또한 다르게 의미하면 무슨 뜻입니까? 부모를 절대적으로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모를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부모가 해결해 줄 것을 알기 때문에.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 하나님이 우리를 더 잘 아시기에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시겠습니까? 모르시겠습니까? 안다스탠입니까? 모른다스탠입니까? 안다스탠이죠. 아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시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우리에게 때와 그 상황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까지 주셨습니까? 성도 여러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주신 분이 우리에게 주기를 아까워하시겠습니까? 자녀에게 우리가 해가 되고 악이 되는 것을 주는 부모가 없듯이 하나님도 그러신 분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다 주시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악하고 사망의 길로 가는 길을 원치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왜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지, 하나님 왜 내 기도에는 다른 사람들의 기도에는 응답하시는데 왜 이렇게 말씀이 없으시는지, 왜 이렇게 오랫동안 내게 말씀하지 않는지 좌절하고 근심하지 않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선한 길, 더 좋은 곳으로 주시기 위해 하나님은 인내하며 오래 참으시며 우리보다 더 기다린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결론을 짓겠습니다. 염려가 시작되면 무엇이 끝일까요? 믿음은 끝입니다. 믿음이 끝이라는 얘기는 염려가 시작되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즉 그러면 기도를 하지 못하게 되죠. 그런데 반대로 믿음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바로 염려가 끝이 납니다. 믿음이 시작된다라는 것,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기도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기도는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를 일으키는 우리 성도들의 열쇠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힘이자 능력입니다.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안 될 때는 세상으로 나아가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염려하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십시오. 모든 일에 오직 기도로 하나님께 우리의 그런 근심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24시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는 그분이 불꽃 같은 두 눈으로 저와 성도 여러분을 찾으신다는 사실을, 기도하는 자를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바울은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하였습니다. 그리하면 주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이 주 안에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바울의 능력이었고 확신이었습니다. 찬송가 370장의 가사처럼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리야. 이 가사처럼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근심이 없습니다. 우리가 문제가 없어서 근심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 안에 있기 때문에 땅 근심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주 안에 있지 않고 우리가 주 밖에 있으면, 우리가 세상에 있으면 땅 근심들이 우리를 염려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가 생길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를 기쁨으로 바꾸는 우리 모든 삶에서 염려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그 염려가 나의 큰 기쁨으로 나에게 평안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나가시는 우리 청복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